출애굽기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되돌아가서 믹돌과 바다 사이에 있는 비하히롯 앞에 진을 치라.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다 옆에 너희는 진을 쳐야 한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더러 그들이 그 땅에서 방황하고 있으니 이는 광야가 그들을 가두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바로가 그들 뒤를 추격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로 인하여 영광 받을 것이고 애굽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였다. 그 백성이 도망쳤다는 것이 애굽 왕에게 전해졌다. 그 백성에 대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변하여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를 섬기는 이스라엘을 우리가 보낸 이것이 어찌된 일인가? 그가 그의 전차를 준비시키고 그의 백성을 함께 취하였으니 그가 선발한 전차 600대와 애굽의 모든 전차와 그 전차의 지휘관들을 취하였다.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니 그가 이스라엘 자손 뒤를 추격하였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은 손을 높이 들고 나가고 있었다. 애굽인들이 그들 뒤를 추격하였다. 바로의 모든 전차의 말들과 기병들과 군인들이 바다 옆에 진을 치고 있는 그들을 따라잡았으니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 옆이었다. 바로가 가까이 다가왔다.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드니 보라, 애굽이 자기들 뒤를 따라오고 있어서 매우 두려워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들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애굽에 묫자리가 없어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데리고 왔습니까? 당신이 애굽에서 우리를 나오게 해 우리에게 행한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우리가 당신에게 애굽에서 말한 것이 바로 이 말 아닙니까? 우리를 내버려 두십시오. 우리가 애굽을 섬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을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더 좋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그 백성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에게 행하실 그의 구원을 보아라. 왜냐하면 너희는 애굽인들을 오늘 보고 영원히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왜 너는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동하게 하여라. 너는 네 지팡이를 들어 올려 바다 위로 손을 뻗어 그것을 갈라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보라, 나는 애굽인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니 애굽인들이 이스라엘 자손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인과 전차와 기병들 때문에 영광받을 것이다. 내가 바로와 그의 전차와 기병들 때문에 영광받을 때 애굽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이스라엘 진 앞에서 가고 있던 하나님의 천사가 이동하여 그들 뒤로 갔다. 그리고 그들 앞에 있던 구름 기둥이 이동하여 그들 뒤에 섰다. 그것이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와서 구름과 어둠이 있었고 그 밤을 비추었으나 밤새도록 양쪽이 서로 가까이 갈 수 없었다. 모세가 바다 위로 그의 손을 뻗었다. 여호와께서 밤새도록 강한 동풍으로 그 바다를 물러가게 하셔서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셨다. 그 물이 갈라졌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들어갔고 그 물은 그들의 오른쪽과 왼쪽에 벽이 되었다. 애굽인들이 추격하였다. 바로의 모든 말과 전차와 기병들이 그들 뒤를 따라 바다 가운데로 들어갔다. 새벽이 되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에서 애굽진을 내려다보시고 애굽진을 혼란케 하셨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전차 바퀴들을 수렁에 빠지게 하셔서 나아가기 어렵게 하셨다. 그러자 애굽인들이 말하였다. 내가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쳐야겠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애굽과 싸우고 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바다 위에 네 손을 뻗어라. 그러면 그 물이 애굽인들과 전차와 기병들 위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모세가 바다 위로 그의 손을 뻗으니 그 바다가 아침 때 본래 상태로 돌아와 애굽인들이 그곳에서 도망하려 하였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애굽인들을 바닷속으로 빠뜨리셨다. 그 물이 다시 돌아와서 전차와 기병들과 또한 그들 뒤를 따라 바다로 들어온 바로의 모든 군인을 덮어버렸으니 그 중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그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걸어갔고 그 물은 그들의 오른쪽과 왼쪽에 벽이 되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애굽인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이스라엘은 애굽인들이 바닷가에서 죽은 것을 보았다. 여호와께서 애굽인들에게 행하신 큰 손을 이스라엘이 보고 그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였다. 그들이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